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입니다. 쿠릴열도 지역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 고기압 후면의 영향을 다소 받고 있는 가운데 중국 내륙에서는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많은 구름이 생성되고 있습니다. 이들 구름들이 들어오면서 전국 곳곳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많습니다. 한편 제주 지역에는 아열대 고기압 가장자리 영역이 자리하면서 강한 수증기 수렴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로 인해 제주 지역에는 많은 비가 내렸으나 지금은 간헐적으로 소낙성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은 서쪽에서 구름이 많이 들어오면서 복사냉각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 평년 기온을 삼, 사 도가량 웃도는 기온 분포를 보였는데요. 강릉 황산이 십일 점 팔 도까지 떨어져 가장 낮은 수은주를 기록하였습니다. 천리안 수증기 영상입니다. 중국에서 많은 구름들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주로 중상층운대로 운전고도는 만 천백 미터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지상에 고기압이 버티고 있어서 하층운의 유입이 더딘데요. 다만 중층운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일부 지역에 중층운성 강수가 내리는 곳이 많습니다. 중층운성 강수는 강도가 다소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는 수준입니다. 필리핀 북동쪽 해상에는 열대 상층기압골 티유티티셀이 보입니다. 이것은 편서풍 파동에 의해 북쪽의 한기가 내려와 생긴 상층의 소용돌이인데요. 열대 저기압의 발달을 촉진하기도 하고 방해하기도 합니다. 서태평양에는 M조 활동이 미약해 열대 요란조차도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중국 장수성 부근에서 발달하고 있는 저기압 전면에서 대체로 높은 구름들이 들어와 곳곳에 산발적인 약한 강수 현상을 보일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이십일 도에서 이십팔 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후 세네 시 이후에는 충청과 호남 그리고 영남 남동부 지역에 비가 시작되면서 전국으로 확산할 전망인데요. 저녁 무렵에는 서해 중부 해상에서 형성된 강한 하층 제트가 충청 지역을 향할 것 같습니다. 수증기를 수송하는 하층 제트가 지나는 충청과 전북 그리고 경북 북부 지역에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밤에는 비의 강도가 점점 강해지면서 강수대가 중부지방으로 북상할 전망입니다. 토요일인 내일 새벽에는 서해 중부 해상에 위치한 전선을 동반한 저기압 중심이 접근하는데요. 따라서 그 북동쪽에 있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가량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많을 전망입니다. 저기압은 아침에 수도권 지역을 거쳐 오전 중에 동해로 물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 영동 지역에도 강한 강수대가 지나며 많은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북한 북부 상공에 아열대 제트가 지나면서 중부지방에 강한 편서풍대가 형성되는데요. 이로 인해 중상층 대기는 강한 편서풍으로 인해 상층 기압골의 이동이 매우 빨라질 전망입니다. 반면에 중하층 대기는 이동이 다소 느린데요.
막대한 수증기를 가진 하층 대기의 이동이 느려져 강수대의 이동도 같이 느려질 전망입니다. 상하층이 따로 놀면서 강수대가 저기압 중심을 따라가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이를 상하층 탈동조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오후부터는 저기압이 동해 먼바다에서 다시 발달하고 우리나라에는 강수대만 남아있게 됩니다. 서해안에 보이는 저기압은 그 기능을 상실하여 곧 소멸됩니다. 따라서 수증기 수렴대가 남아있는 충청과 남부 지역에는 다소 많은 비가 이어지다가 강수 강도가 점차 약화되어 밤에는 산발적인 소낙성 비만 다소간 이어질 것 같습니다. 십사 일 아침에는 아열대 고기압이 남부 지역으로 북상한 가운데 북쪽에서 상층에 한랭한 공기가 내려오면서 대기가 다소 불안정합니다. 따라서 전국 곳곳에는 산발적인 강수 현상이 있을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오 도의 기온 분포로 남해안 일부 지역에는 열대야가 발생할 전망입니다. 낮에는 기압능의 활성화로 중부지방은 구름이 걷히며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되지만 남부지방은 기온 상승이 커지면서 상하층 기온 차이가 삼십오 도 이상 나게 되어 대기가 매우 불안정합니다. 따라서 오후 들어 곳곳에 소나기 내리는 곳이 많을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삼십일 도의 기온 분포로 영남 중남부 지역에서 삼십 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십오 일 아침에는 어느 기압계의 영향도 받고 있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를 안장부 영역이라고 합니다. 안장부 영역에 들면 특별한 날씨 현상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다만 수증기 수렴대가 형성된 제주 지역에는 많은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칠 도에서 이십오 도의 기온 분포로 아열대 고기압이 충청 지역까지 북상한 영향으로 남해안 일부와 제주 지역에는 열대야 현상이 예상됩니다. 낮에는 다소 느린 속도로 내려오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전망이지만 제주 지역은 간헐적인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이십오 도에서 삼십일 도의 기온 분포로 내륙 대부분 지역은 삼십 도 안팎의 고른 기온을 보일 전망입니다. 십육 일에는 동해상으로 이동하는 고기압 후면에 들고 있는데요. 아침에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전망입니다. 여기에 상층의 영하 칠 도선이 수도권 지역까지 내려와 기온이 다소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침 기온은 십사 도에서 이십사 도의 기온 분포로 중부지방의 기온이 다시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낮에는 내몽골 지역으로 영하 이십 도 이하의 강한 한기를 가진 전리저기압이 내려오면서 중국 북부 지역에 한랭한 지상 고기압이 발달합니다. 오후에는 이 고기압이 남하하여 남부 지역에 형성된 아열대 고기압과 부딪히는데요. 성질이 다른 두 공기의 충돌로 수도권 지역부터 강수가 시작되고 점차 중부지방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밤부터는 수도권 지역에 강한 비가 쏟아질 전망입니다. 십칠 일에는 중국 북부 지역에서 한랭한 고기압이 강하게 내려오면서 중부지방에는 강한 한랭전선이 형성될 전망인데요.
아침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낮에는 전선이 남동쪽으로 내려가면서 강수는 점차 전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번에는 매우 강한 한랭고기압이 내려오면서 서고동저형의 겨울형 기압 배치가 생깁니다. 따라서 한랭전선이 지난 다음 날인 십팔 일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기온이 크게 떨어져 매우 쌀쌀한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한기가 일회성인지 아닌지는 좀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갑자기 급락하는 기온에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